당연히 우리 파주 챌린저가 이기겠죠.
아니 경기 결과가 아니고 친목 다짐이니까 저희는 저 우리 조카 윤여민밖에 모릅니다.
김기무, 어우, 잡았어요. 자, 원아웃.
이별 장면에선 항상 비가 오지. 저 친구들은 프로를 준비하는 친구들, 우린 노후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어, 연예인 분들을 제가 처음 봐가지고 되게 신나는데
어, 야구를 그만두지, 그만둬야 되지 않을까.
한 오십 대 일 정도. 이 김한 아나운서.
그리고 이제 이, 이종호 저희 배우님 팬이기 때문에 제일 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이번엔 사 번 타자예요.
백넘버 십칠 번.
어우, 또 잘 맞았어요. 아, 이거 더블이에요. 그때 알이에프가 데뷔가 언제죠? 알이에프가? 뭐예요, 이거? 아이고, 좋아요. 아유.
자, 그럼 지금부터 파주 챌린저스 대 아, 연예인 국가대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캐스터는 김한이고요. 해설위원회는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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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우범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파주 챌린저스가 선발 투수가 일단 누구의 이름이 뭐야? 장민성.
장민성 투수인데 아까
우리 연습할 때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까 몸을 풀고 있는데 엄청 잘 던지더라고요. 어,
어, 건드렸어. 야, 못 건드릴 줄 알았는데 건드렸어.
야, 성대현 선수 역시 우리 팀 에이스답게.
야. 에이스 확실해요. <laughs> 유튜브에 보세요. 똑바로 얘기하자며요. 아유, 무슨
와, 못 줄 알았더니 쳤어. 야, 대단하네. 김우 looking 삼진. 아, 진짜 미쳐버리겠.
근데 지금 투수가 공 구속이 한 백삼십 중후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정도면은 컨트롤만 좋으면 프로에서도 뛸 수 있는 어, 그런 실력이잖아요.
예. 지금 지금 프로를 들어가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이곳에서 운동을 하고 있다고.
오! 누구야? 누구야?
권용우요.
삼 번 누구? 아.
어, 우리 수비 나가야 돼, 수비.
아, 그래요?
어, 수비 나가야 돼. 너 수비 안 하냐?
전 안 해요.
난 일단 갔다 올게.
네.
<laughs> 갔다 올게.
갑자기 재방송이 됐어요. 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고 성대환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거 누가 짠 거야? 아, 그랬구나. 감독 성대현, 주무 김기무. 네. 지금 보니까 서드에 지금 김환이 들어갔어요. 서드에. 오, 이 저번 경기 보셨잖아요.
그 봤죠. 사실 이게 성대한 티비니까 김한 씨가 지금 뭐 스타팅 라인업에
네. 성대현 선수가 선발 투수. 네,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좀 레슨을 받고 자신감이 많이 상승해 있는 성대현 감독인데 과연 이 선수분들한테 어떤 이 경기력을 보여줄지 어, 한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음. 네. 자, 지금 일 번 타자가 볼넷으로 출루를 했습니다.
과연 이 부담감을 우리 또 성대현 감독이 어떻게 이겨낼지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김기무.
김기무, 아우, 잡았어요. 자, 원아웃.
그렇죠.
자, 우리 지금 이제 타자는 이민석 선수 내야수고요. 아, 볼 좋네요.
아, 느린 공, 느린 공.
볼 좋아요.
오히려 이런 공이 저 선수들에게는 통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요. 네.
어, 눈에 익숙하지 않은 공, 그런 공으로 상대방을 좀 현혹을 시켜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좋아요.
그렇습니다. 아, 좋네요.
어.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까부터 이게 피칭 연습을 하면서 굉장히 뭐 자기의 포크볼에 굉장히 큰 자신감을 좀 갖고 있었는데, 야, 이 배팅볼 던져주면 어떡합니까, 이거.
자, 음. 어이구야, 맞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선취점을 우리 파주 챌린저스가 가져갑니다.
어.
그래도 이제 성대현 선수의 볼은 그 사회인야구 한 삼 부나 이 부 선수 중에는 굉장히 좋은 볼을 던지거든요.
아, 좋은 공이죠. 좋은 공이죠. 이거 봐요. 왜 삼 루에 김한을 놔뒀냐고요.
자, 자, 이번엔 사 번 타자예요.
백넘버 십칠 번 이한임 선수.
아우, 또 잘 맞았어요. 서지석 선수 잘 잡았고요. 아, 중계 좋았습니다.
지금 성대현 감독의 표정이 기가 좀 죽고 있어요.
네.
이럴 때일수록 더 자신감 있게 공을 던져줘야 됩니다.
네. 근데 일단은 우리 챌린저스 선수들에게는 눈에 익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주자는 이렇게 만루가 됐습니다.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그래요?
네, 어느 순간 만루가 됐고.
벌써 삼 점을 줬죠?
줬죠.
어.
네. 아, 이거 더블이에요.
아, 지금 또 들어가고 있어요.
아, 아니에요? 자, 중견. 자, 좋아요. 자, 김도영 선수 잘 막아줬어요.
그렇죠. 지금 중견수의 김도영 선수가 좀 앞으로 당겨주면서 어, 삼 루 주자가 홈까지는 들어오지 못했어요.
네. 근데 지금 보니까 파주 챌린저스 팀이 지금 팀 컨택을 하고 있어요. 이게 딱딱 내야 쪽으로 깔아치면서.
참 이, 이런 말을 좀 하기는 좀 그렇지만 여기 팀의 가장 어린 선수들 어머니 나이가 아마 성대현 감독의 나이와 거의 뭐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친구죠. 동년배.
예.
그때 알이에프가 데뷔가 언제죠? 알이에프가? 뭐예요, 이거? 아이고, 좋아요.
아유.
투아웃에 오 점. 많이 안 뺏겼는데?
아, 그렇죠. 괜찮아요.
네.
괜찮아.
다가 폼이 너무 좋네요.
그렇죠. 폼이 깨끗해요.
아이고, 이거는, 이거는 후라이.
아, 아, 이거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어.
그렇죠, 서지석. 잡아줬어요. 쓰리아웃. 야, 성대현 오 점으로 막았어요.
오 점이면 정말 선방입니다.
오 점으로 잘 막아줬습니다.
나 때문에 고생들 했어.
자, 아무튼 선두타자 김환. 풀카운트 아니에요, 지금 풀카운트? 그 건드리기도 건드렸는데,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드린 거예요? 아니면 투수가 바타에 배트에 맞춰준 거예요?
들어왔어요? 삼진이에요?
삼진이.
김환 이렇게 쓸쓸하게 걸어 들어옵니다.
네.
네.
역시 예상대로 <laughs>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쓰리볼 원스트라이크 체인지업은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냥 하던 거, 하던 거.
삼진을 잡았잖아요.
하던 거.
결정부로. 아, 그걸 노렸어야 되는데. 자, 노리지 못한 선출 김환. 네. 아, 안타깝네요.
근데 공이 좀 빠르긴 빨라요.
네, 빠르죠.
무지하게 빨라요.
공이 백삼십 초중반 나오는 것 같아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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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백삼십구요? 많이 나오네.
그죠? 형님은 뭐였어요? 말 없으니까 삼진이네. 어.
대현 형이랑 저랑 사실 보고 들어왔죠. 그래서 다음 타자들한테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고, 어?
그렇죠.
어떤 걸 던지는지.
아, 두 분 커트 하셨잖아요.
아, 커트했죠.
그렇죠. 하나씩.
네. 안 그래도 내일도 또 커트도 해야 되고.
아, 이거 커트 해주세요. 자, 이번에 타자는 김도영 선수. 김도영 선수 그래도 타격 괜찮잖아요.
아, 야구, 아, 야구 잘해요?
네.
네.
아, 쳤어요.
야, 커트, 커트 삼 인방 중에 한 명이 됐네요, 이제.
아, 파울. 네. 커트했어요.
네, 커트 됐어요, 그러면.
음.
다음 투수가 지금 몸을 푸는데요.
네. 아, 이,
지금 저거 막걸리인 줄 알고 지금 돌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취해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개인적으로 요정, 요 선수들에게는 이종혁 선수의 공이 굉장히 통하지 않을까.
네. 네. 그게, 그게 너무 궁금해. 통할지 안 통할지.
네. 어이구야, 진짜 빠르다. 저거 진짜 못 친다.
볼이 어떻게 오냐면은 출발해도
네, 삼, 어? 잠깐만, 끝났네?
끝났어.
우리 나가야 돼.
나갔다 오세요.
이렇게 되면 나갔다.
네. 아, 이거 뭐 출연료는 없는 거잖아요. 투수는 이종혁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이종혁 선수로 바꿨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가 관전 포인트예요. 파주 챌린저스 지금 멘붕 옵니다. 자기 본인들이 본 공이 이런 공도 다 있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네. 구종이 직구, 느린 직구, 정말 느린 직구, 요렇게 갖고 있어요.